안녕하세요. 사과캬라멜이에요. 바로 전 영상에서 알아봤던 클립스튜디오 1.94 버전의 업데이트 기능 중에 하나, 배경 사진을 일러스트풍으로 바꿔주는 필터 이야기했었죠. 사실 내심 엄청 기대하고 있는 기능 중에 하나였거든요. 그래서 이 기능을 한번 사용해보고 같이 확인해보도록 할게요. 과연 클립스튜디오에서 얘기하듯이 정말 손으로 그린 것 같은 느낌이 실제로 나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바뀌는지 함께 체크해보도록 해요. 처음 사진은 클립스튜디오에서 예시로 들었던 사진이랑 최대한 비슷한 느낌의 사진을 가지고 왔어요. 파란 하늘에 그리고 이제 신전 있는 사진을 가지고 왔고요. 요걸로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클립스튜디오에서 필터, 그 다음에 효과에 가서 일러스트풍 클릭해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요런 화면이 나오네요. 옆에 일러스트풍 해서 처리 내용, 색과 선 하고 두께, 연결, 밀도, 불투명도, anti-aliasing, 부드러움, 흐리기 범위, 개조수를 내가 각각 선택해주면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저는 이제 두께를 최대한 줄이고, 그 다음에 anti-aliasing을 높이고, 그다음에 부드러움도 조금 중간보단 꽤 높게 설정해놨고, 흐리기 범위는 한 26 정도로 해서 만들어 봤어요. 어때요? 저는 처음에 클립스튜디오에서 업데이트 되었다라고 얘기했던 거에서 기대했던 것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느낌도 꽤나 부드러우면서도 실사 같은 좀 탁해지는 느낌도 많이 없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브러쉬의 터치가 마치 그린 것처럼 부드럽게 넘어가는 게 너무 마음에 드네요. 그러면 우리 이거 확인 눌러보고 원본이랑 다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이게 지금 원본 사진 상태였어요. 요게 이제 원본이고 그 다음에 필터 적용해준 거예요. 오, 저는 상당히 만족스러운데요. 여기에다가 이제 레벨 조정만 조금만 해주셔도 충분히 좋은 결과 만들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레벨 보정만 조금 해보도록 할까요? 전체적으로 조금 더 선명하고 밝은 느낌으로
만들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저는 조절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사진이랑 비교했을 때 완전 괜찮네요. 저 정말 이 기능 많이 애용할 것 같아요. 처음에 사진일 때의 느낌이랑 필터에서 일러스트풍의 효과를 사용한 것, 거기다가 레벨 보정을 같이 넣어준 상태의 그림이에요. 구름이나 요런 밝은 데에서도 크게 티도 안 나고 캐릭터의 배경에 넣어주기에 정말 괜찮은 기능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조금 어두운 느낌의 사진은 좀 어떤지 같이 한번 볼까요? 요 사진을 보시면은 이제 빛도 많이 없고 좀 이렇게 어두컴컴한 느낌의 사진이에요. 요거 한번 필터 적용해서 같이 한번 볼까요? 우리 보시는 기준으로 오른쪽 이미지에다가 필터를 적용해 볼게요. 필터에 들어가서 효과 들어간 다음에 일러스트풍 필터 선택해 줍니다. 그런 다음에
한번 살짝 넣어볼까요?
오케이 눌러주시면은 벌써부터, 그죠? 원본보다 뭔가 요런 부분에 약간 유화 같은 느낌에 가깝게 많이 보정이 되는 것 같아요. 구름도 요런 데 보면 꽤 사진 같은 느낌이지만 보정을 한번 해준 거는 사진 같은 느낌에서도 많이 벗어나고요. 그러면 여기다가 아까 우리 했듯이 레벨 조정 한번 해볼까요? 레벨 조정을 연 다음에 살짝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조금 꾸리꾸리한 딱한 느낌도
주고요. 오, 요렇게 해주시면, 그죠? 옆에 있는 사진이랑 보정한 거랑 완전 간편하게 배경으로 사용할 수 있을 만한 일러스트풍으로 바꿔주는 그런 기능이에요. 어두운 데에서도 생각보다 상당히 잘 적용되는 것 같네요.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조금 디테일이 많은 배경도 얼마만큼 달라지는지 같이 볼까요? 이제 볼 사진은 요거고요. 요 사진에다가 아까 필터에서 일러스트풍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필터에 들어가서 효과 일러스트풍 하면 옆에 이제 이렇게 클릭해 주고요. 오, 벌써부터 꽤나 잘 느낌이 적용이 되네요. 오케이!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본이랑 비교했을 때 확실히 이런 디테일에서도 꽤 많이 느낌이 있어요. 그죠? 사진일 때랑 일러스트풍을 적용한 거랑 다른 부분도 봤을 때 사진일 때랑 일러스트인 거랑 확실히 요런 물의 잔물결이라든지 보트의 요런 디테일 같은 게 좀 더 심플하게 딱딱 나눠져서 들어가고요. 무엇보다 이제 요런 부분에 이제 나무들 있죠? 근경 있는 나무들이나 요런 것들이 부드럽게 그냥 밀어버리게 되는 요런 효과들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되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때요? 사실 클립 스튜디오에서 꼭 이런 기능이 업데이트 됐으면 하고 되게 바라고 있었거든요. 포토샵에서는 꽤 예전부터 제공을 하던 기능이었는데 클립 스튜디오에서는 없어서 조금 아쉬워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요번에 딱 우리의 니즈를 <laughs> 알고 업데이트가 돼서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 여러분도 제가 알려드린 이 기능 꼭 이용해서 내가 그려낸 캐릭터한테 멋진 배경을 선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좋은 기능 그리고 그림 그리기 팁 정보들로 또 만나도록 해요. 바이바이!